성실상환자 역차별, 빚 갚는 나만 바보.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? 일단 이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. 현행 신용사면 제도입니다. 한 사람이 말입니다. 한 사람이 만 원씩 다섯 곳에 예, 대출을 받았다고 쳐요. 그러면 다섯 곳이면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이란 뜻이에요. 그러면 이거 연체 기록을 없애려고 하면요, 다섯 곳을 다 갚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한 곳만 갚으면 돼요. 한 곳만. 한 곳만 갚으면 연체 기록을 즉시 없앨 수 있습니다. 왜? 지금까지 현행 사면제도, 신용사면 제도는요, 사람이 아니라 개별 대출 기준이기 때문이에요. 게다가 다 갚을 필요도 없어요. 그런데 성실상환자, 저 같은 사람이 저 같은 사람, 개인 채무를 전부 자력으로 변제를 해도요, 최대 오 년간 연체 이력이 남습니다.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? 세상에 이런 일이 왜 일어나죠? 어떻게 생각하면 빚만 갚는 나만 바보라는 뜻이잖아요. 물론 저는 아직까지 연체한 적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 계속 열심히 갚고 있습니다. 이자와 원금을 말입니다. 원리금. 예, 저처럼 말입니다. 밤새워서 일하잖아요. 새벽 열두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. 그것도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번 돈으로 저는 빚을 열심히 갚거든요. 그런데 이게 말입니다. 예, 연체 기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? 저는 이것을 보면서 사실 굉장히 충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사실 저는 신용사면을 해주면 일단 돈을 다 갚으면 신용사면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. 그게 아니었어요. 예, 그러니까 금액도 어마무시합니다. 지금 신용사면 대상자의 총 부채액이 백삼십, 아니, 백육십삼조 천칠백억 원입니다. 신용사면 대상이 이백오십칠만 칠천 명이잖아요. 그런데 신용사면 대상자가 부채 상환한 금액은 이십삼조 천구백억 원입니다. 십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십사 점 이 퍼센트를 냈는데 신용사면을 다 해줬다는 뜻이에요.
야, 참 이것을 보면서 저도 <laughs> 참 이거 갚아야 되나. 물론 저는요, 제 성질상 예, 빚을 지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 갚기는 안 하시겠지만, 야, 이거는 뭐 대출 받아서 기다리는 것이 낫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결과예요. 게다가 더 놀라운 것 보여드릴까요? 더 놀라운 것. 갚는 것도요, 대출이 내가 다섯 개예요. 그 중에 가장 적은 것부터 먼저 갚아요. 그것만 갚으면 신용사면이 되니까. 천만 원 미만이 팔십오 점 육팔 퍼센트예요. 이백이십일만 천 명. 천만 원 미만 갚은 거예요. 그리고 신용사면 받은 거예요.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은 십오만 육천 명, 육, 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은 사 점 사 퍼센트, 십일만 삼천 명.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은 오만 팔천 명, 이 점 삼 퍼센트. 사천만 원에서 오천 명은 삼천, 네, 아니, 삼만 구천 명, 일 점 오 퍼센트. 그러니까 천만 원 미만 갚고 내가 신용불량자인 게 신용사면을 받아서 이제 일금융권에도 돈을 빌리게 된다는 그런 뜻인가요? 맞아요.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. 그 중에서도요, 여러분, 신용은요, 예, 신용 점수가 이금융권, 특히 카드나 대부업 쪽에 대출이 있으면 이거 굉장히 나쁘거든요. 그래서 대부업이나 카드부터 먼저 갚습니다. 그러면 신용점수가 더 많이 올라가요. 실제로도 그렇게 일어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카드업에서는요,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점 오 퍼센트나 갚았습니다. 구조 사천이백오십억 중에 이조 삼천구백구십팔억 원을 갚았고요. 대부업 쪽은 십구 점 칠 퍼센트나 갚았습니다. 오조 오백구억 원 중에 구천구백사십삼억 원. 굉장히 많이 갚았죠. 반면에 은행은 십 점 이 퍼센트, 캐피탈은 십 퍼센트, 보험은 구 점 일 퍼센트, 상호금융은 칠 점 오 퍼센트, 저축은행은 육 점 육 퍼센트. 그러니까 신용점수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카드나 대부업 쪽에, 예, 쉽게 말하면 네, 돈을 대출을 갚았다는 뜻이잖아요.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, 야, 앞으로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겠구나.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왜? 여러분, 이백오십칠만 명이라고 했나요? 진짜 많은 사람들이 신용 사면이 되잖아요. 그것도 말입니다. 카드업이나 대부업의 대출을 먼저 갚음으로 해서 신용 점수를 더 많이 올려놓잖아요. 그러면 이들은요, 이제 일금융권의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예, 아니면 이금융권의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삼금융권 대출을 먼저 갚았으니까요. 그러면 여러분 연체율은 어떻게 될까요? 안 그래도 여러분 안 그래도 연체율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국내 은행의 원화대출 연체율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영 점 육일이에요. 이게 데드라인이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라고 하거든요. 영 점 육일이면 지금 연체율이 경고음을 울리고 있다. 이런 얘기 굉장히 위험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신용사면을 엄청나게 해줌으로 해서 또 이분들이 결국은 또 대출을 받을 거 아니에요. 또 대출을 받아서 장사가 잘 되면 다행이지만 그 돈으로 생산적인 데 쓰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하고 또 말입니다. 상황이 악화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원화대출의 연체율은 점점 커지겠죠. 지금보다 더 커지겠죠. 그렇게 되면 이천십 년 십이월에 영 점 구공 퍼센트, 이천십삼 년 팔월에 일 점 일삼 퍼센트, 저는 그렇게 안 되리라는 보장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말입니다. 심각하다는 뜻이에요. 야, 저는 신용사면을 해도요. 제가 진짜 안타깝고 안타까운 것은요. 성실하게 빚을 갚는 사람은 바보다, 병신이다 이 말을 듣는다는 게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. 저만 하더라도 밤새워 일해서 하루에 열네 시간씩 일해서 예, 이자를 갖고 있거든요. 원금도 갖고 있고요. 그런데 안 갚아도 신용사면이 된다고 하니 참 좋은 세상 만난 것 같아요. 안타깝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은 마치 바보같이 느껴지네요. 바보같이. 그 정도로 상황이 나쁘다 이런 뜻입니다. 여러분, 포퓰리즘은요. 결국 내 편을 만들자는 이야기인데 이게 경제에는 최악의 상황을 만들어냅니다. 갈라치기가 되는 거거든요. 자연스럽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를 나눠서 못 가진 자는 내 편 이렇게 자꾸 만들어가는 거니까 대한민국을 진짜 멍들게 만들거든요. 기본적으로 돈을 자꾸 풀어주면요. 국가 부채도 늘어나고요. 사면을 자꾸 해주면요. 은행의 연체율도 높아집니다. 그것이 우리 경제를 좀먹는다는 거. 모두는 다 압니다. 그렇지만 현실은요. 포퓰리즘이 지금 창대하게 시장에 예, 펼쳐지고요. 그것 때문에 우리 경제는 점점 더 멍들어 간다는 거 여러분들도 오늘 느끼셨을 겁니다. 참 안타까운 현실에 정상인인 제가 더 안타깝네요. 아니 정상인이 바보처럼 느끼잖아요. 그게 대한민국이라는 게 참 더 안타깝습니다.
야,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질 텐데, 그죠? 그렇게 벌어져도 우리는 무슨 말을 못합니다. 예, 참 안타까운 현실에 오늘도 제가 망연자실해 봅니다.